정무수석님, 그 대장동 항소 포기 검사들의 반발을 아직도 이해할 수 없으세요? 예, 아니요로 답해 주세요.
저는 적어도 당시 수사와 기소를 책임진 검사들이 일 심 판결에서 무죄받은 건 실패한 거 아닌가요?
오케이.
저는 근데 왜 먼저 일 심 판사한테 먼저 항의를 해야지.
일심 판, 아니, 일심 판결이 무죄가 아니죠. 배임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고, 근데 검사들의 집단 항명이 충격적이다.
네.
이게 정무수석실 언론 이야기던데, 그거 항명, 그게 왜 항명이에요? 어떤 명이 내려가서 항명입니까?
저는 항명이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. 정무수석실에서는.
정무수석실의 정무비서관이 언론에서 항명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충격적이라고 얘기했고요.
네.
아니, 정무수석실은 각자 알아서 도생하시는 거예요? 서로 조율된 얘기 아닙니까?
뭐 가, 가끔 좀 다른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.
아니, 그 대통령 비서관은 대통령의 입이죠.
뭐, 아, 또 개인 정치인이니까.
대통령이 여기서 다른 얘기하고 저기서 다른 얘기하면 그게 대통령실입니까?
뭐. 네. 근데 어쨌든 저는 네, 말씀하시죠.
일반 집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. 잠깐만요. 하나 더 여쭤볼게요.
예.
자, 이게 항소 포기 과정을 법리적으로 설명해달라는 게 그게 공모 아니에요? 근데 왜 이거를 집단행위로 그,
근데 어쨌든 어쨌든 대, 항소 포기와 관련해서 대통령실에서 언급하는 거는 적절해 보이지가 않습니다. 저희가 볼 때는 거, 네.
그러면 대통령실에서 조율되지 않은 이야기들을 언론에 얘기하지 않게 하셔야죠. 국민들한테 그래도 비서관들은 대통령의 눈과 귀와 입인데 그렇게 하셔야 되겠습니까?
네, 앞으로 앞으로 주의하겠습니다. 네.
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.